일부터 구까지의 수를 순서대로 뒤집어 봐봐. 여기 지금 일부터 우리 다시 한번 숲 해보자. 준비. 손가락. 요렇게 해도 돼. 요 아래다 자석 요렇게 놔도 돼. 자, 일, 그 다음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됐어요? 자, 자석 다시 손에 주세요. 선생님이 말하는 수에 가서 딱 수를 찝을 거야. 삼. 어, 찝었어?
네.
아직, 아직 아니야. 자, 이렇게 들어봐. 삼이 맞나 확인.
우와, 맞아.
삼 맞아? 어, 그렇지. 사 다시 내려놓고. 다음. 오! 다른 카드 틀어지지 않게 확인.
맞았어요. 나이스.
확인. 어? 자, 너희들 지금 여기 있는 수카드 또 있어. 선생님 문제 낼 겁니다. 자, 삼.
어이.
아니, 아니. 찝으라고 안 했어. 삼 가져다 놓으세요. 삼.
쑥카드도요?
수카드 삼 가져다 놓으세요. 삼 가져다 놓으세요.
어, 이쪽에 있는 사람이에요?
네. 다온이처럼 가져다 놓으세요. 삼 가져다 놨나요?
네.
자, 그럼 우리 숫자 삼. 삼이면 몇 칸 가야 돼?
세 칸.
몇 번째 수야?
세 번째.
세 번째 수야. 그러면 삼 찾아서 뒤집으세요. 찾아서 뒤집어 주세요. 그래서 뒤집어서 놔주세요. 자, 그 다음 이제 수카드 가지고 올 거야.
사.
삼이었지? 더하기. 더하기. 그렇지.
더하기 두 개.
그럼 선생님 여기서 또 질문할 거야. 더하기 맞나요? 맞어? 그럼 얘들아 더할 거야. 더하는 거는 앞으로 이렇게 뛰어가야 돼? 뒤로 돌아가야 돼?
앞으로.
앞으로 가야 돼? 뒤로 돌아가야 돼?
아니요.
더하는 건 크기가 커져요. 앞으로 가야 돼요. 그러면 삼 더하기 이. 수카드 가져오세요. 이, 이.
이, 이 맞죠?
그렇지. 삼 더하기 이.
나는 이걸로 계속
자, 삼 더하기 이네. 그치? 근데 얘들아 그러면 더하기 이야. 몇 칸 가야 돼요?
사.
두 칸 가야 돼요? 앞으로 가야 돼요? 뒤로 가야 돼요?
앞으로.
앞으로 가야 돼요? 뒤로 가야 돼요?
뒤로.
앞으로 가야 돼? 뒤로 돌아가야 돼?
앞으로.
다시 한번 앞으로 이를 더할 거야. 수가 커져요? 작아져요?
커져요.
앞으로 가야 돼? 뒤로 돌아가야 돼요?
앞으로.
앞으로 가야 돼요? 네. 그러면 두 칸 가보자. 폴짝, 폴짝. 그러면 삼 더하기 이. 우리 생각해봐. 삼 더하기 이는 뭐지?
오.
우리 오 맞나 확인해볼까? 확인.
와.
자, 뒤집어서 놓아주세요. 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 우리 끝나지 않았어.
어.
그치?
오,
더하기. 더하기 가져오세요. 더하기.
이어까 비비까 이어까 비비.
자, 더하기.
우와.
가져왔어요. 그럼 여러분들 질문해보자. 선생님, 더하기예요. 더할 거니까 앞으로 나가요? 뒤로 돌아가요?
앞으로.
알았어. 그러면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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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가져오자. 사 뭐 해야 돼? 사는? 사는까지 가져올까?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사는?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자, 그럼 얘들아, 앞으로 가야 돼요? 뒤로 가야 돼요?
뒤로.
다시 한번 물어보자. 앞으로 가야 돼요? 뒤로 돌아가야 돼요?
앞으로.
앞으로 몇 칸 가야 돼요?
네.
네 칸 가야 돼요? 네 번 뛰어야 돼요? 맞아요?
네.
뛰어가 보세요. 자, 선택 뒤집으세요. 그러면 자, 뒤집어서 놔볼까? 그럼 얘들아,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사는 정답이 뭐가 되는 거예요?
구.
구! 수카드 구 가져다 보자.
도장.
짠! 맞나요?
네.
어, 너희 정말 잘했어. 박수!